안녕하세요. 용궁사 오왕근 법사입니다. 잘들 지내셨나요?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10월의 시작이고요. 오늘은 음력으로 9월 초삼일입니다. 저는 초하루부터 초3일까지 신중기도, 천신기도, 산신기도를 같이 올립니다. 지금 기도를 마치고 법당의 기운이 너무나 좋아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신령님은요, 제가 22년째 모시고 있는 산신 할아버지입니다. 산신 할아버지를 보시고 여러분들의 심중 소원을 빌어보십시오. 올해 정말로 더웠죠. 더위가 안 꺾일 것 같은데도 정말 세월의 무상함을 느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찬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고요. 반팔을 입으면 춥기 시작을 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바뀌면서요, 우울하다, 힘들어요 법사님, 슬픕니다. 그런 연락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여러분들 많이 헛헛하시죠? 많이 우울하시고요. 과거를 많이 생각을 하시고 자책을 많이 하십니다. 아직 오지 않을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계신가요? 과거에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자꾸 반추하고 자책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실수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다 누구나 잘못을 하고요. 누구나 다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너무 멀리 생각을 하면요, 지금을 살지를 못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힘들 때 지금 여기라는 말을 명심하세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라는 말로 알아차림을 하면서 지금 현실에 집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Here and now라고 하죠. 산신 할아버지를 보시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면 됩니다. 내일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순간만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요, 이게 한 달이 되고 1년이 쌓여서 분명히 여러분들 앞에 큰 선물로 나타나는 날이 있습니다. 신령님을 보시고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운 내시고요. 올해도 벌써 10월달, 11월, 12월, 이제 3개월 남았죠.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3개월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정진해야죠. 선업 쌓아야죠. 열심히 일해야죠. 우리 아이들 잘 돌봐야죠. 기도해서 수험생 여러분들 잘해가지고 시험 치르게 해야죠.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요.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10월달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